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2학년도 6월 모의평가 수학 영역 해설을 하게 된 김수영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시험 어땠나요? 일단 작년도랑 전년도랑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뭐 큰 이렇게 많이 어렵거나 뭐 또 확 쉬워지거나 뭐 그러지는 않았는데 좀 평이한 문제들로 준비가 된 것 같고요. 물론 어려운 문제도 있었죠. 자, 여러분들 다시 이 해설 강의 보면서 다시 한번 그 복습, 오답 체크를 제대로 다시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는 킬러 문항이죠. 15번, 그 다음에 몇 번인가요? 22번, 그 다음에 미적분 파트에서 28번이랑 30번 이렇게 총 4문제를 해설을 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려운 문제지만 끝까지 설명 잘 들어주시고 필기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15번 문항을 먼저 풀이를 할게요. 자, 여러분들 15번 보면은 자, t값의 범위가 먼저 설정이 되어 있어요. 자, 마이너스 1부터 자, 번호를 먼저 쓰고요. 15번. 자, t값의 범위가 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방정식 하나 나와 있죠. 삼각방정식. 자, 한번 써봅시다. 자, sin 2분의 파이 x 마이너스 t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코사인 자, 2분의 파이 x 마이너스 t 역시 똑같은 형태. 자, 이것의 실근을 구해줘서 그것의 그 주어진 범위 다 x값의 범위는 0부터 4까지로 되어 있죠. 거기에서 가장 작은 값과 가장 큰 값을 알파 t, 베타 t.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방정식의 해에 대한 속성을 정확하게 체크를 했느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이 방정식의 해를 먼저 구해놓고 그 알파 t와 베타 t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캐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일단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equal 0, equal 0를 통해서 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일단 나올 수 있는 거, 자, sin 2분의 파이 x라는 것이 t가 되겠고요. 자, 여기서는 코사인 2분의 파이 x가 t가 되더라. 자, 지금 x도 있고 t, 자, t가 지금 걸리적거리기는 하는데, 이 t, 그러니까 이 식들의 의미를 잘 파악을 해서 여기서 알파 t와 베타 t를 우리가 속성을 정확하게 파헤쳐야 될 것 같은데, 자, 먼저 기본적으로 자, 이거 sin 2분의 파이 x 주기는 얼마? 그렇죠. 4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죠. 자, 이거를 그냥 이 상태에서 x 값을 구하기는 너무나 지금 뜬금없죠. 그래서 이거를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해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거는 이 문제 여러분들 풀어서 맞춘 학생들은 아마 그 그림을 그려서 해결을 했을 거예요. 이 문제는 그림을 그려서 푸는 쪽이 훨씬 더 편하게 해설이 됐을 것 같은데, 해결이 됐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그래프. 자, 사인 그래프 먼저 이런 식으로 그려보고요. 그다음에 코사인 그래프 같이 한번 그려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그래프이고, 자, 여기는 이제 4가 되겠죠? 여기는 1, 2, 3. 자, 이런 코사인과 사인 그래프에 대해서, 자, t는 어쨌든 우리가 상수로 상수 취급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각각의 그래프와 상수 함수인 t, y equal t와의 교점의 x좌표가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알파 t, 베타 t가 될 겁니다. 그거를 정확하게 먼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기역, 니은, 디귿을 보세요. 자, 기역은 자, t 값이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을 때, 자, 한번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는 임의의 t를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y equal t요. 자, 이 교점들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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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개 중에서 자, 요 지점을 지금 문제에서는 가장 작은 값이죠. 작은 값이 알파 t. 그리고 가장 큰 지점 여기가 지금 베타 t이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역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자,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을 때 자, 알파 t 플러스 베타 t라는 것은 5가 되겠느냐? 이거 당연한 거죠, 이건. 그죠? 자, 여기가 1, 그 다음에 요만큼의 거리는 자, 사인 그래프와 코사인 그래프의 특성상 또 같은 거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 알파 t에다가 베타 t를 더한다. 요거 띄어서 갖다 붙이면 4, 그 다음에 1 해서 이건 5가 정확하게 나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걸 뭐 굳이 요 길이를 뭐 설정을 해서 요거를 뭐 여기를 만약에 뭐 p라고 하게 되면 1 플러스 p, 요건 p, 그러면 3 뭐 4 마이너스 p. 그래서 굳이 쓴다라면 얘는 1 플러스 p라고 본다라면은 베타는 4 마이너스 p로 보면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죠. 그냥 딱 봐서 요거 갖다 붙이니까 4에다가 1, 5 되겠네. 그냥 이렇게 어떤 직관적으로 요거는 해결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기역은 이렇게 해결을 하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 요건 지우고 니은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자, 니은 같은 경우는 좀 식이 복잡해 보이죠. 자, 일단 거기 조건제시법으로 나와 있는데, 자, 일단 그냥 쓰겠습니다. 자, 베타 t 마이너스 알파 t 값이 자, 베타 제로 마이너스 베타 제로 마이너스 알파 제로이냐라는 얘기인데, 자, 알파 제로, 베타 제로 마이너스 알파 제로 이거 뭐예요?
T가 0일 때잖아. 그지? T가 0일 때니까 요 x축과의 교점, 자, y equal 0라고 쓸게요. 자, x축과의 교점 중에서 가장 작은 거와 가장 큰 거의 차입니다. 자, 일단 얘 먼저 해결할게요. 자, 가장 작은 건데, 자, x의 범위 보세요. 여기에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실수한 친구들 많을 텐데, 요 지금 방정식의 범위가 0에서부터 4까지로 되어 있어요. 여기 등호가 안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가장 작은 값은, 자, 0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요. 여기가 지금 t가 0일 때의 알파 t가 되는 거예요. 알파 제로죠. 그 다음에 가장 큰 거는, 자, 이 사인 그래프에서 요 4지점에서 만나고는 있지만 지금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요거는 빼고 그 다 이전에 만난 거 요 지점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현재 문제에서는 베타 제로를 뜻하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와 여기 0과 3 빼면 이것은 얼마? 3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죠. 베타 t 마이너스 알파 t가 3이다 라는 얘기예요. 베타 t 마이너스 알파 t가 3이다. 자, 그 다음에 이거랑 지금 뭐라 나와 있냐면은 t 값의 범위는 0부터 2분의 루트 2까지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만족하는 t 값의 범위, 즉 베타 t 마이너스 알파 t가 3이 되는 그 t 값의 범위. 아이고, 이건 또 어디냐 이거죠. 그 범위가 지금, 자, 요 집합이랑 이렇게 쓸게요. 이것의 범위가 0에서부터 t가 2분의 루트 2까지 있느냐. 자, 이 t값의 범위가 동일하냐를 물어보는 것인데, 자, 여러분들 그 2분의 루트 2라는 거는 특수각, 그죠? 45도 지점입니다. 요 지점이에요. 자, 여기에 뭔가가 있다는 얘기네. 그 선생님이 그 수업할 때 항상 하는 얘기인데, 이런 문제에서 나오는 이런 숫자들이요, 아무런 의미가 없도록 나오진 않아. 꼭 항상 뭔가 의미가 있는 숫자로 나와. 그러니까는 이런 거 나왔을 때 의심해봐야 돼. 그죠? 그래서 2분의 루트 2라는 거는 특정한 요 지점, 물론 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만 요 지점을 먼저 생각한다라고 했을 때, 자, 이제 잘 보세요. 이거는 풀이를 온전하게 다 하는 게 별 의미가 없어서 쌤이 그림으로 그냥 해석을 하겠습니다. 자, 베타 t 교점 중에서 y equal ty의 교점 중에서 가장 큰 값, 작은 값의 차가 3이다. 그 범위가 어디냐라는 얘기인데, 자, 0을 기준으로 했을 때 0도 힌트예요, 여러분. T가 0일 때도 이거 힌트예요. 자, 여기 t가 0일 때 기준으로 해서 알파 제로와 베타 제로의 차가 현재 3이에요. 자, 0부터 2분의 루트 2 t값이 현재 제로인 지점에서 이제 올라가 보자라는 얘기입니다. T, 이 y equal t라는 요거를 조금씩 올려보세요. 자, 요렇게 한번 그어보면 알파 t, 베타 t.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3이니까 여기서 요만큼 갔다, 똑같은 모양새니까 이 거리도 3이죠. 계속 올라가세요. 여기 계속 이쪽 라인에서 알파 t가 결정이 될 것이고, 뭐 이쪽 라인에서, 자, 여기 기준선을 그어놓고 갈게요. 이렇게 여기가 2분의 루트 2 지점. 그러니까 자, 잘 보세요. 알파 t의 움직임 계속 이쪽으로 움직입니다. 베타 t의 움직임 여기로 계속 이쪽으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 모양과 이 그래프 모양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올라가니까 거리의 차가 3으로 동일하게 계속 가는 거예요. 그런데 2분의 루트 2를 더 올라가는 순간 알파 t의 위치는 이 사인 그래프를 타고 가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코사인으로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2분의 루트 2보다 t값이 커지게 되면은 알파 t가 이 사인 라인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이쪽으로 퉁 반대쪽으로 날아가 버려요. 베타 t는 어떨까요?
계속 가던 길 계속.
계속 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베타 t가 여기 있고 알파 t가 여기 있다면 벌써 이렇게 3을 유지하면서 가다가 얘가 갑자기 알파 t가 배신하고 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리값이 3보다 커지게 되겠지. 그죠? 그러니까 0부터 2분의 루트 2까지는 얘네가 이렇게 가서 3을 유지하지만 지나가게 되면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 값이 3이 되지 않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값이 3이 되도록 하는 t값의 범위는 0부터 2분의 루트 2까지이더라 라고 해서 니은도 맞는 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무슨 수식으로 풀고 이런 건 아니에요. 이 문제 유형상 그냥 그림, 그래프, 그러니까 사인 그래프와 코사인 그래프의 특성을 알고 있느냐, 너무나도 간단한 거잖아. 요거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대칭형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그거를 물어보는 문제였었습니다. 자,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알파 t의 움직임, 베타 t의 움직임. 근데 갑자기 2분의 루트 1을 기준으로 다른 방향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거기서 속성이 확 변하더라. 그러니까 3을 유지할 수가 없겠다. 따라서 0부터 2분의 루트 2까지가 요거를 만족하는 구간이 되겠다라고 해서 니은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디귿이죠. 자, 디귿을 보는데, 자, 디귿도 조금만 생각을 했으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자, 알파 T1, 알파 T2, 야, 요거 해석해야죠. T1과 T2, 자, 서로 다른 T값에 대해서 알파 값, 알파는 뭐였었어요? 교점, y equal t와의 교점에서의 가장 작은 값을 알파 t로 했었는데 그 값이 똑같답니다. 자, 일단 기다려 보시고요. 자, 이걸 만족한 실수 t1, t2에 대해서 자, t2 마이너스 t1이 2분의 1이면 t1 곱하기 t2가 3분의 1이냐? 와. 그러니까 조금만 진지하게 집중을 해서 생각을 했다라면 요것도 쉽게 해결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자, 그림이 좀 많이 지저분해지긴 했는데요. 자, 먼저 요겁니다. 디귿에서의 가장 핵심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주어진 조건을 정확하게 해석하지 않으면 당연히 답이 안 나오겠지. 그죠? 그러니까 알파 T1과 알파 T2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가. 알파 T1, T2, T1과 T2는 다른데 알파 값이 똑같대요. 알파는 X 성분이야. 그래서 써놓을게요. 얘는 X 값입니다. X 값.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프에서 해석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자, 이거 좀 지워볼게요. 조금만 요 지점만 살짝 지울게요. 쓸데없는 것들. 이거 어떻게 보냐면은, 자, 선생님이 여기다 이렇게 한번 라인을 그어볼게. 그래서 요 지점과 요 지점 교점 있지? 자, 요 라인을 그냥 T1, 그다음에 요 교점 요 라인을 T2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T 값은 분명히 다르지만 그 값, X값 성분, 교점의 X좌표는 동일하게 되겠지. 여기가 지금 알파 T1, 알파 T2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여기까지 이해됐나? 그러니까 이렇게 가로 방향, 세로, 뭐지? 뭐 X축의 수직인 선으로 이렇게 봐서 분명히 T1, T2는 다르지만 X값이 동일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거를 얘기하는 거야, 요거. 자, 됐어요, 이제. 자, 그러면은 여기서 T2-T1, 아, 이 Y값 어떻게 잡아내지? 못 잡아내요. 이거 똑같은 지점이 한두 군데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지를 역시 체크가 됐어야 돼. 야, T2-T1, T2-T1, 뭐 대략 요 정도 길이인 것 같지만 저거를 식으로 표현해 줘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게 아직 안 끝난 거예요. T1과 T2를 우리가 요렇게 설정을 했잖니. 근데 자, T1은 분명히 사인 쪽에서 나와 있어요. 됐니? 사인 쪽에서 있다고 보고 2분의 1이란 말이야. 2분의 1. 자, 그리고 그러니까 T2에서 T1 이게 더 이쪽으로 넘어가면 T2가 밑에 있고 T1이 위에 있으니까 뭐 이게 뭐 2분의 뭐 너무 세세하게 들어가지만 어차피 제곱을 할 거라서 의미는 없어요. 자, 어쨌든 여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자, 한번 봅니다. 사인, 자, 식이 좀 복잡해져요. 사인, 자, 알파 T1으로 갑시다. T1, 여기가 알파 T1 좌표란 말이야. 여기가 사인 알파 T1 이거 얼마니? 사인 알파 T1에서의 함수값 얼마야? T1입니다. 아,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자, 그 다음에 저 T2에 해당되는 거네. 코사인 알파 T2 이게 얼마다? T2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끝났죠. 그죠? 자, 지금 여기 요 식, 요 조건에 의해서 여기까지 나왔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T2-T1이 2분의 1이다. 자, 요거 조금 좁으니까 이쪽으로 갈게요. 자, T2-T1이다. T2는 코사인, T1은 사인이야. 그래서 자, 코사인 알파 T2 마이너스 사인 알파 T1 이게 T2-T1이라고요. 이게 2분의 1이다. 그리고 문제에서는 곱한 거 구하래. 기본 과정이잖아. 뭐 한다 이거? 양변 제곱입니다. 그지? 제곱을 하게 되면은 자, 요놈과 요놈을 제곱을 할 것인데, 그지? 얘가 T2-T1이야. 자, 그러면 이거 제곱하게 되면 코사인 알파 T2, 아, 그냥 씁시다. 그냥 T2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 알파 T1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사인. 자, 이거 치환해서 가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치환해서 가도 돼요. 코사인 알파 T2. 아, 이게 좁아서 아씨, 좀만 더 갈게요. 자, 이것이 4분의 1이다 라는 얘기예요. 됐지? 자, T2-T1이 2분의 1로 돼서 일단 이렇게 됐고요. 자, 그런데 자, T1 곱하기 T2가 3분의 1이다야. 이게 3분의 1이냐를 물어보는데, 자, 이거의 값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의 값이 얼마? 알파 T2, 알파 T1. 이게 뭐야? 이거 같아야지 1인데가 아니라 같은 값이잖아. 알파 T1. 이게 똑같은 값이래잖니. 그러니까 이 값이 1인 거야. 됐지? 그리고 얘네가 T1, T2니까 이거 넘기면, 그죠? 3분의 1이 아니라 T1 곱하기 T2는 요놈이야. T1 곱하기 T2입니다. 지금 선생님이 좀 지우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공간이 협소해서, 자, T1 곱하기 T2 여기서 등장한단 말이야. 그럼 이거 1로 넘기고 1로 넘기면 4분의 3에 8분의 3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다시 정리해 보세요. 3분의 1이 아니라 8분의 3이 찍혀요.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일단은 이 문제에서는 요 조건 해석이 가장 핵심이었었고, 그리고 요게 같은 값이다라는 거가 이제 여기서 적용이 되는 거잖아. 제곱의 합이 1이다. 그리고 요 놈들은 이제 요런 식으로 정리해서, 그러니까 얘 조건식을 적당하게 해석을 해서 이쪽으로 흘러 들어왔으면 이건 기본적인 스텝의 문제가 되는 것이다. 그냥 제곱의 합이 1이다라는 걸 이용해주는 굉장히 단순한 유형의 문제였었어요. 근데 진입하기가 쉽지가 않았었죠. 그래프에서 정확한 해석을 통해서 요것을 얻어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15번은 이렇게 해가지고 기역과 니은이 맞고요. 그래서 정답 2번 되겠습니다. 자, 15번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잠깐 끊었다가, 자, 여러분 몇 번이니? 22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